이상하게 한국 성도님들은요, 구약의 제사에 대해서 낭만이 있어요. 얼마나 낭만이 있을까? 얼마나 교양이고 클래식하고 우아하고 음악이 흐르고 경건하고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하고 끔찍한 게 제사예요. 피가 낭자합니다. 여러분 처참해요, 처참해. 이 여섯 단계 제가 설명해 볼까요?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서 안수하고 죽이고 껍질을 벗기고 조각을 내고 그 조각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태우면 끝이에요. 다시요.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서 안수하고 죽이고 껍질을 벗기고 조각을 내고 그 조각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태우면 그때 제사가 끝나요. 그런데 어, 이해할 수 없는 한 단어가 오늘 읽은 일 장 구 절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일 장 구 절 제일 마지막. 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화제라. 이 말이에요. 이는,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거 아, 너무 좋아하세요. 그러면 제가 질문해 볼게요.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할까요? 이런 거를요. 여러분 아세요? 에스겔 삼십삼 장에 이런 말씀이 있던데요. 나 여호와는 악인의 마땅한 죽음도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죄를 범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마땅히 죽여야 돼요. 찢어 죽여야 돼요. 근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야, 나 여호와는 이 악인의 마땅한 죽음 기뻐하지 않아. 난 이 사람 살았으면 좋겠어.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이 죽음은 왜 이렇게 기뻐하세요? 아, 짐승이니까요? 양이니까요? 소니까요? 왜 이렇게 기뻐할까요? 제가 다르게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이 제사에서요, 한 단계를 빼면 도살이에요. 그리고 도살에서 한 단계를 넣으면 제사가 됩니다. 제사와 도살은 요 한 단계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예요. 그러니까 제사의 여섯 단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안수예요. 왜요? 안수가 무슨 의미죠? 전가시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대답해 보세요. 그러니까 안수 이후 세 번째 단계부터는 하나님의 눈에 소와 양이 죽나요? 뭐가 죽나요? 죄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 번째부터는요, 안수한 즉시 이 사람의 죄가 전가되기 때문에 소가 죽고 양이 죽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죄 덩어리가 죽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죄의 심장이 찢어지는 것이에요. 죄의 동맥이 끊어지고 죄의 미간이 쪼개지고 죄가 죽고 죄의 껍질이 벗겨지고 죄가 난도질 당해서 죄가 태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향기롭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짐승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런 엽기적인 분이 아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거를 기뻐하시는 이유는요, 양과 소가 죽기 때문이 아니라 전가시킨 그 죄가 죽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죄의 숨통이 끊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가 없다고 칠까요? 제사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공의예요. 정의대로 하는 것이에요. 법대로 하는 것이에요. 자, 제사 같은 거 없어요. 이런 잔인한 게 왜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으면요, 내가 그 죄값을 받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내 심장을 찢으시고 내 미간을 쪼개고 나를 죽이고 내 껍질을 벗기고 나를 조각내서, 잘 들어보세요, 나를 태워야지만 내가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죄예요. 여러분, 이게 공의예요? 내가 직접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것 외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처리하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바보 같은 하나님이요, 그 공의의 하나님이요, 말도 안 되는 거 갖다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야, 난 너 못 죽여. 너 그 죄 빨리 예수님한테 전가시켜. 그래서 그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되는 것이에요. 죄가 전가되면 무엇도 전가되는지 아세요? 그 죄에게 쏟아져야 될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도 같이 전가되는 것이에요. 이렇게요. 제가요, 전 전도하다가 이런 말 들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그 말 듣는 순간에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야야, 야, 하나님 심판하시라 그래, 하시라 그래. 내가 그거 눈 하나 깜짝할 줄 알아? 야, 그거 하나도 안 두려워. 야, 심판하시라 그래, 하시라 그래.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누구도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제가요, 정말 그 말 듣는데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제가 두렵더라고요. 정말 몰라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아세요? 여러분, 그 죄에 대한 그 거룩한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 그 엄중한 심판은요, 누구도 감당할 수 없어요. 누구도. 여러분 아세요? 죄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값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뭔 줄 아세요? 그 죄를 예수한테 전가시켜서 나에게 쏟아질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한테 쏟아지도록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게 십자가예요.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내 죄를 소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뭔가요? 아, 그런 것 좀 명확한 게 있죠. 안수처럼. 자, 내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시키는 방법은 뭘까요? 회개 아닙니다. 회개는 그 결과예요. 내 죄를 예수님한테 전가시키는 방법은요, 그럼 믿음입니다. 예수님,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내 구원자이십니다. 그 중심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고백은요, 하나님과 본인밖에 몰라요. 목사도 판단해 줄 수가 없어요. 그건 하나님과 본인만 아는 것이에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그 중심의 고백을 하는 그 순간에 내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되는 것이에요. 이걸 알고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삽니까? 여러분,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단 여러분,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아, 저는 그렇게 못 살겠어요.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저는 제 마음대로는 못 살겠어요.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삽니까? 그렇게는 못 살겠어요. 정말 안 창피했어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할 테니까 여러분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시겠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아시겠어요? 예수님 사랑하세요? 창피하세요? 여러분, 믿을 때 죄가 전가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엇이 나의 것이 될까요? 흠없으며. 근데 그거를 좀 더 종교적인 단어로 바꾼다면요, 의. 그렇죠. 정확히 보셨네요. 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내가 죄인에서 의인이 돼요. 자, 내가 죄인에서 의인 된 것은, 자, 믿어서예요? 의롭게 살아서예요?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다 의롭게 살아서 의인 된 사람 아무도 없어요. 믿어서 의인 되었어요. 근데 희한한 건 뭔지 아세요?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그 믿어서 의인 된 걸 잊고요, 자기가 의롭게 살아서 의인 된 것처럼 착각해요. 그래서 사람들 정죄해요. 여러분, 믿을 때 의만 나의 것이 될까요? 또 무엇이 나의 것이 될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을 누구라 불렀지요? 아버지. 그 관계가 나의 것이 돼서 로마서에 의하면 내가 하나님을 누구라 부르나요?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단어예요. 아빠. 예수님의 권세, 생명, 그것이 나의 것이 돼요. 에베소서 일 장에 의하면 믿을 때 나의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보세요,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일컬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이것을 일컬어 하는 말이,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아세요? 교회는 이 복음 위에 세워졌습니다. 목사 위가 아니라, 죄송해요, 장로님 위가 아니라, 여러분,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 위에 세워졌어요. 여러분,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임 받는 것이 마땅하지 않나요? 그분이 찬양받는 게 마땅하지 않나요?